안녕하세요. 천일사 노현희입니다. 2024년 갑진년의 호랑이띠 범띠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호랑이는 어떻게 동물의 왕이죠. 내가 갈망하고 원하는 거는 성취를 하죠. 조심히 다가가서 한 번에 확 낚아채잖아. 올해 그만큼 내가 점 찍어 놓은 거, 내가 이루려고 계획해 놓은 거를 조심히 다가가서 확 낚아채는 한 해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우리 27살 무인생, 원하는 대로 움직여라. 부지런히 움직여라. 활기차게 움직여라. 그러면 반드시 이룰 수 있는 한 해가 되실 겁니다. 또 나를 도와주는 귀인도 들어오는 해예요. 그러니까 내가 뭔가 이걸 하고 싶은데 아, 이게 내가 조금 부족하지 않을까 이러는 찰나에 누군가가 나타나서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고 또 내가 원하는 길에 길잡이 역할을 해줄 수 있는 분들이 나타날 수 있는 그런 귀인이 들어오는 해입니다. 연애운도 좋고요. 이동수도 참 좋습니다. 집안이 이동을 하는 것도 좋고 내 직업을 변화를 줘서 내가 원하는 직업으로 움직이시는 것도 바람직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좋은 일이 항상 막아 낀다고 하죠. 그럴 때 찾아오는 게 사고수입니다. 그러니 반드시 경고망동한 행동을 하지 마시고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고 하죠. 그렇게 겸손하고 겸허한 자세로 사고수만 조심하신다면 큰 문제가 없고 무리수가 없는 한 해가 되시리라고 봅니다. 올해 39 병인생. 노력을 했는데 그동안에는 위치 변동이 안 됐어요. 근데 올해는 내가 노력한 걸 아무도 모르게 노력을 했는데도 윗선에서 그거를 인정해주고 예뻐해주고 노력한 성과에 대한 보답으로 승진을 할 수 있는 운도 따라오게 됩니다. 투기, 투자, 코인 이런 건 안 되는 해입니다. 상반기 낙상 조심, 사고수가 뭐야? 다리. 그래서 그것만 조심하신다면 큰 문제가 없는, 내가 원하는 대로 바라는 대로 정말 위치 변동을 할 수 있는 한 해가 되지 않을까. 호랑이 중에 최고의 호랑이가 39 병인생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51 갑인생. 호랑이띠 중에 제일 힘들었던 그 나이가 아닌가. 그동안 내가 노력한 거에 빛을 잘 못 받고 노력한 거에 성과물이 별로 없었고 산전수전 다 겪어온 호랑이가 아닌가. 그런데 힘들었던 모든 것들을 갑진년에 보상을 받는다 생각하시면 딱 맞는 표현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. 사업하시는 분 사업 확장도 하세요. 이전도 하셔도 좋습니다. 아니면 위치를 바꾸고 싶어, 지역을 바꾸고 싶어, 다 좋습니다. 어느 방향이든 어느 위치든 사업 이전, 확장, 집 이사, 또 취업도 변동사항도 괜찮습니다. 신가물이 많아요. 그래서 공을 많이 들인 자손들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열심히 비손을 해서 나를 위한 비손, 내 자손을 위한 비손으로 공덕력을 계속 이어가셨으면 합니다. 제일 문제될 게 있어. 흉가, 폐가, 상가침, 경조사침. 이거는 올해만큼은 신의 기운도 마저 떨어지는 해이기 때문에 그것만큼은 조심하시고 피해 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. 우리 63세 임인생, 어떤 게 중요하고 어떤 게 중요하지 않다라는 걸 확실하게 판가름을 지고 판단할 수 있는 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금전에, 재물에, 문서의 운도 아주 좋게 들어와 있습니다. 그동안 열심히 노력하신 그 결실을 모두 거둬들일 수 있고 모두 끌어안을 수 있는 해가 되시리라고 봅니다. 자녀의 출산 문제로 경조, 경사가, 또 자녀의 결혼 문제로 겹경사가 이루어질 수 있는 해입니다. 좋은 데는 막아 낄 수 있습니다. 건강, 지병을 조심하셔야 돼요. 그래서 나 지금 건강에 자부하지 말고 자만하지 마시고 건강검진을 꼭 한번 받고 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우리 75세 경인생, 어마어마하게 센 호랑이입니다. 운기도 나쁘지 않고 무예무탈한 한 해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아주 특별하게 좋은 것도 없지만 아주 특별하게 조심해야 될 것도 없어요. 나쁜 것도 없습니다. 지금처럼 쭉 해오신 그대로 무리한 확장도 무리한 사업 투자도 새로운 일을 시작한다, 이런 무리한 무리수만 두지 않으신다면 큰 문제가 없는 한 해. 건강에도 적신호는 없습니다. 지금처럼 내 건강을 지켜오셨다면 열심히 운동하시고 건강에 좋은 음식들 드시고 또 좋은 것만 생각하시고 좋은 것만 바라보시고 지금처럼 쭉 그 건강을 지켜가셨으면 좋겠습니다.